안녕하세요. 삼성선물 임여신입니다. 오늘도 허태오 수석님 모시고 이번, 이번 주 시황 점검하겠습니다. 어, 수석님, <laughs> 제목 직접 쓰신 거 맞으세요?
네. 아, 이거를 그 좀 관심을 높이는 것도 좋은데 아마 사실 그 시장 레토릭이
<clears throat> 네. 네.
네, 재밌으면 좋죠. 네, 재밌으면 좋은데 시장 흐름이 지난주, 그러니까 지금 한 한 달 동안 한 세 번 정도 바뀐 것 같아요.
네. 네. 아, 너무, 네. 네. 저희도 약간 시황 방송하면서 약간 오른쪽 갔다 왼쪽 갔다 약간 근데 다만 뭐 그래도 지난주에 장이 조금 좋았던 것 같아서 지지난주에 비해서는 조금, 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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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뭐 그냥 간략하게 정리해서 드리면 최근에 아마 그 유월 에프오엠씨 이전, 그 다음에 유월 에프오엠씨 직후에 파월 의장이 경기 침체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면서 이제 기존의 인플레이션 우려가 침체 우려라고 하는 걸로 넘어오고, 그 다음에 이제 막 경기 침체 우려가 있다 있다 막 그러다가 그 지금 지난주 고용지표가 좋게 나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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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죠.
예, 예.
좋았죠.
그러다 보니까 어, 이게 무슨 침체야?
음.
라고 하는 지금 시장의 분위기가 아마 지난주 후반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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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뭐 이제 시장별로 한번 좀 점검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일단 말씀하신 대로 이제 좋았다라고 하는 게 결국 이제 뭐 현물 주식시장이겠죠. 그래서 뭐 에스앤피, 나스닥 선물 뭐 지난주 내내 상승을 했고, 그다음에 뭐 달러도 지금 강세, 그다음에 어 미국 십 년 금리도 지난주 중반까지는 좀 하락을 하다가 지금 이제 상승을 했는데요. 지난주에 사실 이벤트가 좀 많이 있었습니다. 이벤트 많이 있었는데 가장 중요한 이벤트는 일단 그 유월 에프오엠씨 의사록이 공개가 됐는데, 이게 그 국내 언론에서 좀 주목했던 포인트하고 시장이 사실 알고 보니까 주목했던 포인트는 약간 달랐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어떻게 달랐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뒤에 이제 뭐 자세하게 설명을 써 놓았는데, 국내 언론에서 주목을 했던 이 문구가 있습니다.
음. 네. 네.
문구 이제 뒤에 담아놨지만 이게 경기 침체에 대해서 우려하는 거가 조금 강조됐던 것 같아요.
네.
의사록에서.
네.
그 국내 언론이나 이런 데서 보도됐던 거는.
네. 네.
근데 이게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문구가 되게 세게 나오는 거에 이제 보지만 사실은 그 의사록의 곳곳에 보면은 미국의 고용 사정이 굉장히 좋다라는 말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어, 계속 좋고 좋고 이렇기 때문에 사실은 강하게 물가 안정을 위해서 나갈 수 있다 이런 의미였는데, 뭐 이제 조금 경기가 조금 나빠질 수 있다 이런 데만 너무 초점을 두다 보니까 침체 우려가 해소가 안 되다가 지난주 금요일 날 이제 미국 고용지표가 시장 예상을 상회하는 이제 좋은 걸로 나오면서 되돌아보니까 에프오엠씨 의사록에 사실 다 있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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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그래서 아마 금융시장이 좀 그런 거에 좀 더 긍정적으로 반응을 했던 것 같고요.
네. 네.
일단 칠월 에프오엠씨에서는 지금까지 경과로는 아마 자이언트 스텝을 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대부분의, 어, 중요한 연준 위원들이 다 칠십오 비피 인상을 지지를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그럼 이제 말씀드렸던 대로 좀 자세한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일단 의사록에 뭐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뭐 저도 사실 이걸 읽기가 사실 굉장히 힘들어요.
네.
왜냐하면 어, 그 언론 보도에서 보면은 제일 핵심적인 것만 아니면 핵심적인 거라고 보도된 것만 이렇게 막 그 언급이 되다 보니까, 근데 사실 그런 것보다 의사록을 전체를 다 읽어보면 조금 가끔씩 그 뉘앙스가 좀 틀릴 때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예, 그래서 저도 조금 마음을 크게 먹고 이걸 한번 다 읽어봐야 되는데, 그 국내 언론 보도나 아니면 시장이 처음에 의사록을 보고 주목했던 부분은 그 왼쪽에 있던 부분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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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그 어떤 그 정책의 스탠스를 좀 더 강화를 하면, 강화를 하면 <clears throat> 첫 번째로는 성장이 조금 느려질 수 있다.
네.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지금 타이트한 고용시장 여건이 조금 완화될 수 있다.
고용시장.
이게 사실 좀 완곡하게 표현한 거지, 완화될 수 있다라는 말은 결국은 실업률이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다 이런 의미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그때 처음에 의사록이 공개됐을 때는 아, 경기, 그러니까 이건 사실 좀 부정적으로 해석을 하다 보니까 침체에도 불구하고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좀 강하게 갈 수 있다.
네. 네.
뭐 이렇게 조금 더 무게가 실렸던 것 같아요.
네.
예, 그리고 그 문구를 이제 삭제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오월 달에 이제 그 성명문하고 유월 달에 성명문에 보면 삭제된 문구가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이렇게 정책을 하다 보면 뭐 인플레이션도 다시 이 퍼센트로 돌아갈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강한 고용시장도 뭐 약간은 유지가 될 거고, 뭐 이런 식의 좀 너무나 좀 낙관적인 이런 게 있었는데, 이에 대해서 유월 의사록에 보면 이거를 이제 삭제하자라는 말이 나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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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예, 그러다 보니까 뭐 기존에 좀 낙관적으로 생각하던 뭐 소위 말해서 연착륙이 가능하다, 이게 좀 안 될 것 같다는 뉘앙스가 이제 풍기기 시작을 해요.
음. 네. 음. 네.
그러다 보니까 그 유월 의사록이 나오고 나서의 직후의 반응은 경기가 조금 침체되더라도 갈 길 가겠다.
갈 길 가겠다. 네.
그리고 여기 보면 또 추가된 문구에 보면 스트롱, 강하게, 어, 물가 이 퍼센트를 향하기 위해서 가겠다라고 하는 뭔가 긴축에 대한 의지가 좀 강조된 걸로 조금 다 해석이 됐었습니다.
네. 네. 가겠다. 네. 네. 이것만 보면은 뭐 완벽하게 네거티브한 거네요.
네. 그렇죠. 예.
의사록은 근데 몇 장짜리인가요?
어, 의사록이 보통 그 이제 이게 의사록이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 처음에 연준의 어떤 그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연준 위원들, 그런 이제 뭐 유명하신 분들, 이런 분들 말고 연준에서 원래 일하는 분들 있잖아요.
네. 네. 네.
연준의 스태프들이 경제 상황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계속 브리핑을 합니다.
음.
네, 계속 브리핑을 많이 하고 그걸 이제 다 듣고 나서 연준 위원들 간의 토론이 있어요.
네. 음. 네.
예, 그래서 이제 이걸 다 합치면 한 열 페이지가 좀 넘는 것 같습니다.
글씨 크기 한 십? 십오?
그 정도 돼요.
와.
네, 그래서 근데 사실 조금 지루하긴 한데 뭐 한 번 정도는 정말 굳은 마음을 갖고, 왜냐하면 그거를 저도 이제 읽어보는 이유가 그거 네, 네, 쉽지는 않습니다.
네네. 네. 와. 네. 네네. 아, 읽어보셔야죠. 네.
쉽지는 않은데 읽어보는 이유는 도대체 뭘 보고 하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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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지표를 보는지.
음.
그래서 이제 좀 그런 걸 읽어보는데 이번에도 읽어봤더니 아마 좀 이제 두각을 나타냈던 부분은 좀 요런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근데 사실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의사록을 전체를 한번 훑어보면 계속 이렇게 강하게 얘기했던 거의 근거는 고용시장이 굉장히 타이트하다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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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거기서 계속 언급되는 거가 미국의 구인 건수가 그 이제 지난주에도 발표가 됐는데 현재 천백이십오만 건.
네. 네.
그런데 미국의 현재 실업자가 한 오백구십만 명 정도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실업자 한 명당 일자리가 약 두 개 정도가 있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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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하는 거네요.
예, 그렇죠.
음.
그렇기 때문에 고용시장이 굉장히 타이트하다는 거죠.
음.
예, 그래서 물론 경기가 안 좋아지면 실업률이 올라갈 수도 있지만 그 전에, 그 전에 구인 건수가 먼저 줄어들게 될 거예요.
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 고용지표에서 받아보는 실업률이 바로 올라가는 이런, 이런 상태보다는 여전히 어떤 그 타이트한 시장 여건에 좀 버퍼가 있는 거죠.
네. 그럼 보통은 구인 건수가 시장이 제대로 돌아간다면 구인 건수보다 실업자가 더 많나요?
예. 보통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지금, 어, 지금 이천, 지금 이십이 년, 지금 현재가 천백이십오만 건인데 지금 팬데믹 기간에 뭐 한, 한 오백만 건?
네네. 예예. 네. 아, 아, 아. 아, 예. 네.
근데 그 팬데믹 직전에 한 이천십구 년을 보면 지금 뭐 한 칠백만 건?
네. 네. 네.
예, 이 정도 될 거예요.
네.
그리고 당시에 실업자가 지금보다 조금 더 많았었습니다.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뭐 평균으로 뭐 한 명당 일 점 구 개의 일자리?
음. 네.
이건 사실 굉장히 많은 거예요.
음.
예, 그러다 보니까 현재 이렇게 타이트한 고용시장을 고려해서 했을 때 연준이 굉장히 좋은 고용 상황 하에서 가는 거지 무조건 인플레이션만 생각해서 가는 건 아니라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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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물론 제가 지난번에 아마 여러 차례 한번 보여드렸겠지만 최근에 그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바닥을 찍고 올라오는 건 사실입니다.
음. 네. 네.
사실인데 이게 만약에 이렇게 구인 건수가 타이트하지 않았다면 만약에 이렇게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늘어나는 게 아마 실업률에 바로바로 영향을 미쳤을 수도 있어요.
음. 네.
예, 그런데 현재 그렇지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전히 그 미국의 어떤 고용시장의 수요는 좋다는 거죠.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또 이 부분도 하나가 있습니다. 연준의 의사록을 보면 현재 이러한 그 어떤 개인의 소비가 소비가 점차 재화에서 서비스로 넘어가고 있다.
네. 네.
이런 문구가 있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 지금 그 팬데믹 기간을 거치면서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뭐 아무래도 경제 활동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지 못하다 보니까 뭐 저만 하더라도 밖에 활동이 제대로 못하게 되면 물건을 집에다 좀 사실 싸놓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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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이 팬데믹 기간 동안 사실 재화 소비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었어요.
네.
왜냐하면 이제 뭐 집에다 쌓아야 되는 것도 있고, 그리고 또 아무래도 이제 밖에 가서 서비스 소비를 못 하다 보니까 뭐 내부재를 교체하는 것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과거 트렌드 대비해서 재화 지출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는데 지금 이게 원래 트렌드로 좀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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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니까 식당 가서 사 먹고 관광도 하고 이런 말씀 말씀하시는 거죠?
네.
이런 얘기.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쪽으로 돌아가는 거고, 집에서 뭐 물건을 뭐 산다던가 음식을 사 먹는다 이런 직접적인 재화 소비가 조금씩 원래 상태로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럼 반대로 생각하면 제조업 관련된 지표는 안 좋아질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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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리고 우리가 한번 예전에 한번 충격을 줬던 것 중에 하나가 미국의 이제 대표적인 그 소매업체, 그러니까 그때 왜 코스트코, 예, 그때 왜 뭐 향후 실적 전망 안 좋아지면서 한번 충격을 던져줬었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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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가만 생각을 해보면 뭐 당연한 수순입니다.
음.
왜냐하면 팬데믹 기간 동안 너무 그 과거 트렌드 대비해서 너무 많이, 네, 너무 많이 올라왔었어요.
올라왔었죠. 네.
그래서 지금 재화 소비가 줄어드는 신호, 뭐 제조업이 조금 부진하다, 뭐 재화 판매가 조금 안 된다고 하는 거는 그거 자체를 침체의 어떤 시그널로 보기엔 너무 좀 과하다는 거죠.
네. 음.
예.
어쩌면 소비가 제자리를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서비스 소비는 과거 추세를 이제야 조금 넘어가는 것 같아요. 아마 이 과정에서 아마 앞서 보신 것처럼 이제 구인 건수 늘어나는 게 서비스 소비가 이제 원래 제 상태, 예, 돌아가는 과정에서 좀 회복하는 흐름에 있고, 그 과정에서 뭐 임금도 많이 올라가고 인플레이션 압력이 있는 게 지금 이제 현재 상황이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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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보시면 지난주에 이제 또 이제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하고 서비스업 지수가 발표가 됐는데, 어, 이런 맥락에서 보면 사실 제조업 지수가 지금 오십 이상이긴 하지만 떨어지는 거를 받아들일 수 있어요.
네. 네. 음. 이해할 수 있겠네요. 당연하다고 생각하면 그렇게 또 무서워 보이진 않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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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런 게 있습니다. 그 중요도는 낮은데, 그러니까 전체 차지하는 비중은 높은데 변동성이 되게 높은 지표가 있어요.
네.
예, 국내에서도 아마 수출 지표가 이제 그런 지표 중에 하나인데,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당연히 국내도 개인 소비가 많아요.
음. 네.
그런데 원래 그런 그 비중이 크고 중요한 건 오히려 이 변동이 적습니다.
네.
예, 그런데 좀 중요도, 아, 중요도란 표현보다는 그 차지하는 비중은 높지 않은데 그거 자체가 변동성이 높은 게 있어요.
네.
예, 그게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 제조업입니다.
네.
예, 보시면은 제가 똑같이 스케일을 맞췄는데 양쪽에 서비스업이 있고 제조업이 있는데 똑같이 하단은 삼십오고 위에는 칠십이에요.
네. 네. 네.
보면은 확연하게 제조업은 변동성이 높게 나타납니다.
네.
그래서 최근에 좀 제조업 지표가 안 좋은 거는 그런 영향일 수 있어요.
네.
근데 서비스업도 조금 나빠지고는 있죠.
네.
하지만, 하지만 여전히 오십 이상이고요.
네.
과거에 어떤 우리가 조금 되게 안 좋다고 생각했던 뭐 남유럽 재정위기가 있던 이천십 년대 초반이라던가, 그다음에 뭐 그때 중국 지표 굉장히 안 좋아졌던 뭐 이천십오, 십육 대에 비해서는 여전히 그래도 서비스업 지수가 예, 네, 유지가 되고 있고, 너무 과했던 것이 지금 떨어지는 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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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항상 오십 위로 유지가 됐네요. 음. 네. 음.
뭐 물론 이건 굉장히 긍정적인 시각으로 한번 볼 때의 관점인데, 침체를 우려하는 건 좀 과도하다는 게 사실은 지금 이제 지난주에 해석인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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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이제 고용 시장에 이제 고용 지표가 지난주 이제 신규 그 그러니까 비농업, 그러니까 농업이 아닌 거에 그 신규 고용 늘어난 게 보면 한 삼십칠만 명, 그러니까 시장은 한 이십육만 명 예상을 했는데 뭐 사실 호조를 보였고요.
네.
그리고 이제 분야별로 살펴봐도 뭐 사실 특별한 어떤 그 굉장히 침체의 어떤 시그널이 나오진 않습니다. 물론 고용이라고 하는 게 조금 후행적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이거를 보고 당장에 뭐 안 좋다 이것보다는 이러한 상황이 후행적으로 나타나긴 합니다.
네. 네.
그럼에도 시장이 예상했던 것보다 별로 둔화되는, 기존에 좀 이제 팬데믹 이후에 어떤 그 둔화된 흐름이 그렇게 가시적으로 나타나고 있지는 않습니다.
네.
예, 그러다 보니까 견고한 여건, 그리고 에프오엠씨 의사록에 있었던 것처럼 여전히 견고한 고용이기 때문에 침체를 우려하는 거는 좀 과하다라고 하는 게 좀 이제 좀 근거가 역시나 확인이 됐던 거죠.
네. 네. 음.
네.
이게 피부로 와닿진 않지만 지표는 그렇긴 하네요.
네.
음.
그래서 뭐 지금 임금 상승률도 지금 한 연간 기준으로 전년 비해서 한 오 퍼센트대 초반 정도가 나오고 있고, 대신 이러한 침체 우려가 과도했던 게 후퇴하는 거지 이거 자체가 터닝 포인트다?
네. 네. 네.
이것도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은 침체를 하긴 하되 덜 해도 된다 이런 말씀이세요?
네.
음.
그거보다는 그러니까 경기가 이제 뭐 호황, 그다음에 호황이 조금 꺼진다고 해서 바로 침체는 아니잖아요.
네.
네, 조금 둔화되는 것이지 여전히 확장기인 중에서도 그 침체는 아니고 확장기지만 확장하는 그 어떤 폭 자체가 조금 낮아지는, 예, 이런 상태가 좀 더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침체라는 말은 사실은 그 플러스가 아니라 이제 마이너스 상태로 간 거죠.
네. 네.
근데 지금 현재를 마이너스 상태로 보는 건 너무 과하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네. 그럼 어떻게 봐야 돼요?
어, 정점을 찍고, 정점을 찍고, 예, 정점을 찍고 조금 이제
죄송합니다. 네. 그러니까 바닥 정점 말씀하시는 거죠?
아니죠. 경기가 좋아졌다가, 예, 좋아졌다가 그 좋아진 정도가 계속해서 좋아지는 게 아니라 조금씩 그 이 그 어떻게 보면 좋아지는 정도의 어떤 변동률이 좀 낮아지는 거고, 이게 만약에 진짜로 역성장이 나는, 그래서
네. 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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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지금 이 분기 연속 마이너스 GDP.
그게 이제 그 마이너스 GDP 이 분기 연속으로 말씀하신 대로 이 분기 연속 마이너스가 나오면 기술적으로 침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일 분기가 마이너스가 났던 거는 약간은 그 내부의 지수를 구성하는 뭐 재고라던가 수출 관련된 이 순수출의 어떤 그런 영향이지, 개인 소비 지출이 줄어들어서 역성장을 했다고 보긴 좀 어려워요.
음, 음, 음. 네, 네, 네. 음, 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국의 이 분기 GDP도 마이너스가 되리라고 예상하진 않습니다.
마이너스. 네. 아, 안 된다고요?
네, 예, 그래서 지금 시장의 기대는 일 분기 좀 기술적인 측면 때문에 마이너스가 났고 이 분기는 또 연속해서 마이너스가 난다?
네네. 음, 음.
지금 이렇게까지 악화되는 걸로 보진 않아요. 네.
그럼 그때 지난주에 말씀 주셨던 GDP 다우 거기서도 오시기 전에 봤는데 그때는 뭐 마이너스 일 점 몇 프로인데 이게 개선돼서 마이너스 일 점 또 몇 프로 이렇게 얘기가 나왔거든요.
네.
그러면 이렇게 경기 돌아가는 걸 봤을 때는 그래도 이제 칠월에 저희 속보치 이 분기 GDP가 나오겠죠? 그때 이제 그래도 이런 거 저런 걸 고려했을 때는 양수가 나올 것 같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그 레토릭이 한 세 번 정도 바뀐 걸 말씀드렸지만, 지난주 고용을 보고서는 경기가 둔화되는 건 맞지만 그 slowing이라는 말 자체가 침체까지 가는 이 정도는 아니다.
음, 네, 네, 음, 음, 네.
예. 그런데 여기 보시면 제가 미국의 십 년 금리하고 아마 제가 구리 가격을 사실 되게 많이 갖고 오는데, 구리라고 하는 게 전 세계적인 어떤 경기를 좀 대변하는 역할을 합니다.
네, 지난번에도 말씀 주셨죠? 네,
근데 보시면 미국의 십 년 금리는 좀 반등을 했어요. 예, 미국의 이제 어떤 장기 성장 기대에 대한 거는 너무 침체 우려를 했던 거에선 좀 반등했지만, 그렇다고 이것이 또 되게 어떤 전환됐다?
네, 네.
네, 이렇게까지 본 건 또 아니에요. 제가 오늘 되게 말을 애매하게 한다는 느낌을 스스로 갖는데, 네, 네, 과도했다는 게 좀 돌려지는 거지, 지금 뭐 미국 고용이 좋다, 그러니까 예상했던 것보다 좋다고 하는 의미가 침체까지는 아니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지, 막 다시 막 그 확장기 사이클로 간다, 예, 요거까지는 아직 아닌 것 같고요.
<laughs> 아니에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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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네, 그게 조금 올라와야 하는데 아직까지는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구리 가격이 좀 올라와 줘야 되겠네요. 네, 네.
네. 그래서 이번 주 이제 에프오엠씨 이제 주목해야 하는 이유, 뭐 에프오엠씨가 좀 섣부르긴 하지만 그 칠월 달에 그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이번 주 토요일부터 블랙아웃 기간에 들어갑니다.
네. 벌써, 벌써 몇, 몇 주 전에 했던 것 같은데.
네, 벌써 또 그렇습니다. 네, 벌써 그래서요.
예, 예.
지금 이제 그 뭐 지난번, 지난달하고 사실 똑같은 지금 레파토리가 돼요. 결국은.
네.
왜냐하면 지난주에, 지난번에는 이 블랙아웃 기간 동안 씨피아이가 발표되면서 충격을 줬어요.
네.
근데 이번에는 다행히도 사이클상 지금 칠월 십삼일 날 미국 씨피아이가 있고, 그 다음에 칠월 십오일에 그때도 이제 미시건 대학교의 소비자 신뢰지수, 그 다음에 기대 인플레이션, 이 지표가 발표가 나고 나서 블랙아웃에 들어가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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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행이네요.
네, 그리고 그 전에 십오일에 보스틱, 그 아틀란타 연은 총재, 그 다음에 제임스 불러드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 발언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번 주에 이런 그 씨피아이 지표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 기대 인플레이션, 네, 연설들을 보고 나면 아마 지난번처럼 그 블랙아웃 기간의 지표 때문에 블랙아웃 그 어떤 컨센서스가 급격하게 바뀌는 그런 그 상황은 아닐 것 같아요.
네. 연설들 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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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대신 지금 이제 그 위원들의 발언을 보면 일단은 칠월 달에도 예, 칠십오 비피 인상을 할 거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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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신 그게 어떤 이 정책 때문에 침체를 일으킨다?
네.
예, 이거는 지금 고용지표가 일단 받쳐주는 게 확인이 됐기 때문에 좀 과한 우려는 좀 제한되지 않을까, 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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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개인적인 질문으로는 지난주까지는 지표들이 굉장히 그러니까 어려웠었잖아요. 안 좋은 쪽으로만 계속 나왔었기 때문에 약간 시장의 큰 어, 고민이 이렇게 시장이 어려운데 인플레이션 잡겠다고 금리 인상해도 되냐, 우리 못 버틴다 라는 그런 시황들이 대부분이었는데 또 근데 그 경제 상황은 변함이 없을 텐데 지표가 딱 일주일 좋게 나오고 이제 연설 그 저희 statement에 어 괜찮아 뭐 이렇게 약간 긍정적으로 하다 보니까 증시가 오른다는 게 좀 약간 어쩌면 똑같은 형상을 보고 있는데 이렇게 시간이 갈수록 똑같은 형상인데 약간 약간 말장난 같은 느낌도 조금 들긴 해요. 특히나 지난주랑 이번 주에 시황이 너무나 달라서 좀 그러네요.
네. <clears throat>
다음 주에 저희가 또 무슨 말 할지도 모르겠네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아마 왜 그렇잖아요.
음.
시장이 이게 뭐 상승을 한다고 해서 일직선으로 쭉 상승을 하는 것도 아니고 또 하락을 한다고 해서 일직선으로 쭉 하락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아마 지금의 그 이제 계속 아마 그 뭐 계속 좀 더 큰 프레임 하에서는 좀 핑퐁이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아마 시장과 이 그 어떤 지표 간의 핑퐁 계속 될 텐데, 아마 이번 지난주에 고용지표로 인해서 너무 쏠렸던 거, 예, 쏠렸던 침체 우려가 너무 쏠렸던 거는 조금 해소되는 뭐 그 정도 스탠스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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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어, 그리고 또 드릴 말씀이, 아, 저희가 이제 삼성 선물에서 거래를 하시면 매일 아침 한 한국 시간 오전 일곱 시, 여섯 시 정도에 장 마감 시황을 보내드려요. 그래서 이제 수석님이랑 이제 이야기를 하다가 아마 다음 주쯤 저희가 관련된 서비스를 만들 예정인데, 만약에 저희 삼성선물에서 해외 선물을 거래하지 않으셔도 이제 신청을 해주시면 저희가 한 일주일 정도 이제 동의하에 저희 오전 시황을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다음 주에 준비를 해드리려고 하고요. 어, 네, 그래서 아까 그러니까 저도 이제 지난주 내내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핸드폰 문자 먼저 보면서 지수가 다 상승 상승 이렇게 했던 문자를 오랜만에 봤던 것 같아요. 지난주 내내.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은 다음 주 월요일 날 저희가 준비해서 서비스 시작해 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아까 질문이 나왔던 것 같은데 한번 확인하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경기 침체를 판단하는 기준이 GDP 이 등, G, <laughs> 죄송합니다. GDP 이 분기 연속 하락하는 경우라고 말씀하셨었죠. 선행지표에서 경기 침체를 예상할 수 있는 지표가 있을까요?
어, 이거는 아마 그 나라마다 좀 사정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특히나 이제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의 대부분 지금 미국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미국은 아마 이제 어떤 지디피에서 차지하는 게 미국의 가계 소비가 가장 중요합니다.
네.
예, 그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뭐 이게 지디피에 실제로 들어가는 건 아니지만 미국의 가계 소비를 가늠해 볼 수 있는 선행 지표. 그렇기 때문에 아까 그 미시간 대학교의 소비자 신뢰라던가 뭐 컨퍼런스 보드의 뭐 소비자 뭐, 뭐 이 심리 지수라던가 이런 게 조금은 선행 역할을 할 수 있고요.
네.
그리고 그게 매달 발표되는 미국의 개인 소비 지출, 이것이 과연 증가하는지, 여- 이번, 이번 주에도 보시면은 미국의 소매 판매 지표가 있잖아요. 물론 지금의 팬데믹 이후의 소비 트렌드 자체가 재화 소비에서 서비스 소비로 느- 좀 옮겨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소매 판매가 조금 안 좋을 수는 있어요.
네.
네, 재화 소비가 좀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소비 관련된 지표의 어떤 좀 선행적인 기능, 왜냐하면 그게 미국의 지디피에서 실제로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조금 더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예, 다음 질문은 이번 주 씨피아이 예상치가 팔 점 팔입니다. 원자재 등 씨피아이 구성 요소 품목 선물 월봉이 다 하락 추세인데 씨피아이 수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거는 사실 그 미국의 씨피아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이건 글로벌한 예상치입니다. 그래서 저보다 좀 이제 굉장히 많은 데이터를 가지고 산출한 거기 때문에 이제 팔 점 팔 퍼센트가 제가 본 기준으로는 지난달보다 높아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결국은 이거는 이미 시장에 반영이 되어 있는 거예요.
네.
반영이 되어 있고 이게 만약에 이제 구 퍼센트대가 나온다. 근데 여기서 이제 구성되는 품목을 지금은 사실은 구성 품목 어떤 수치에 대해서 만약에 이야기를 하라고 하면 첫 번째는 시장에 충격을 정도로 구 퍼센트대가 나오느냐, 요거 하나와, 두 번째로는 어차피 지금 공급 요인 때문에 이 물가 수치의 전반적인 절대 수치가 높게 나오는 건 인정하고 있어요.
네. 네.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헤드라인 팔 점 팔 퍼센트나 뭐 헤드라인 구 점 이 이 수치보다는 조금 더 수요가 반영되어 있는 코어 지표가 과연 조금 조정이나 아니면 조금 하향 안정되는지 요거를 보시는 게 좀 더, 어, 유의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리고 질문은 오늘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네.
질문 없으실까요?
제가요? <laughs> 네. 저는 지금 질문이 없고요.
네.
네, 이번 주에 아마 그, 어, 칠월 에프오엠씨 전까지, 그리고 이번 주에 한국의 이제 금통위, 예, 한국의 이제 기준금리 결정도 있기 때문에 물론 해외 이슈도 중요하지만 국내 이슈도 중요하기 때문에 아마 그 부분도 좀 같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네. 에프오엠씨 특별방송 해주실 거죠?
네, 여기서 말씀을 주시니까 이제 해야 될 것 같네요. 네, 에프오엠씨 칠월 달에 예, 준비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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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내일, 어, 오후 네 시 시황에 다시 인사드릴 거고요. 오늘 시황 방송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